다음 종목은 람블라스님 처음 뵙겠습니다. 다산네트웍스 바로 이렇게 또 5G가 접수가 들어오네요. 8,800원에 10% 목표가 알려주세요 하셨습니다. 어제 갭으로 좀 떨어졌네요. 8,800원이면 그 전부터 담으셨던 것 같은데요. 다산네트웍스 바로 듣습니다. 올해 얼마까지 볼 수 있을까요? 네.
아이고, 네, 죄송합니다.
네, 문서진 전문가님 다시 한번 연결해 볼게요.
네, 마이크 나오시죠?
오늘따라 대나무 숲이라 그런지 좀 멀게 느껴지는데요.
네네.
전문가님, 다산네트웍스 올해 목표가 어디까지 보고 계세요?
네, 다산네트웍스 어제 이제 하락을 했던 이유는 이제 지수가 빠지면서 이제 하락을 한 거지 않습니까? 뭐 제가 보기에는 크게 문제가 없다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고요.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리지만 다산네트웍스는 원래 저는 통신 장비 관련 종목들 중에서 이제 사이즈가 있는 뭐 이제 한 3천억대, 시총 3천억대 정도 되는 종목들 중에서는 퍼포먼스가 가장 잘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일단 지금 이제 in-building 투자가 진행이 되는 과정에서 같이 들어가는 게 backhaul 쪽이거든요. 그러니까 backhaul 쪽에 대한 투자가 원래 이제 본격적으로 진행된다라는 거. 그 다음에 다산네트웍스의 가장 큰 이제 문제점, 아니 문제점이라기보다 불확실성이 이제 일본 쪽에 대한 수주가 혹시라도 안 나오면 어떡할까라는 건데, 이번에 이제 일본 쪽 수주도 나왔다라는 거. 그러면 이제 뭐 추가적인 수주도 계속 나온다. 그리고 제가 이거 다산네트웍스로 설명드릴 때 항상 했던 거, 그러니까 일본 쪽의 법이 바뀐 것 중에 하나가 중국 쪽 장비를 쓰면 세제 지원이 안 돼요. 5G 장비. 예, 그렇기 때문에 이제 중국 쪽에 배제돼서 이제 우리나라나 이제 미국 쪽의 장비를 많이 쓸 거란 말이죠. 근데 지금 다산네트웍스가 추가적으로 수주를 기대하고 있는 게 소프트뱅크인데, 소프트뱅크의 backhaul 쪽에 들어가는 장비의 70%가 화웨이입니다. 그러면 원래 같으면 화웨이 장비를 많이 써야 되는데 이번에 이제 세제 지원 관련 법이 바뀌면서 화웨이를 대체를 할 가능성이 높아요. 그러니까 지금 이제 소프트뱅크에 대한 이제 매출 기대감이 가장 높은 우리나라 국내 네트워크 장비 업체가 다산네트웍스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일본 관련 매출 기대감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, 그 다음에 미국 쪽 다산존 솔루션을 통해서 또 미국 쪽 매출 잘 되고 있죠. 뭐 제가 계속 이야기 드린 것처럼 다산존 솔루션, 뭐 물론 미 증시가 빠지면서 같이 빠지긴 했지만 최근에 많이 올라왔어요. 바닥 대비 많이 올라왔고, 뭐 블랙록이라든지 뭐 캘리포니아의 교원 공제회에서 또 꾸준히 계속 모아가고 있는 종목, 전체적으로 흐름은 괜찮다라고 보고 있습니다. 10%면 더 사셔도 될 것 같아요. 8,000원 언더에서는 조금 더 담아보셨으면 좋겠고, 비중 한 20%까지는 채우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원래 목표가 가장 저는 보수적으로 봤을 때는 12,000원까지는 충분히 도달한다라고 봅니다. 아주 보수적으로 본 거예요. 아주 보수적으로 본 거고, 미국 쪽에 대한 이제 다산존 솔루션이 어떻게 해주냐가 중요합니다. 다산존 솔루션의 이 포지션이, 이 매출이 조금 더 많이 늘어난다면 15,000원까지 가더라도 valuation 부담은 없단 말이죠. 그래서 최종 목표가는 다산솔루션의 퍼포먼스를 보고 결정하면 될 것 같은데요. 어쨌든 제가 보기에는 최소한 12,000원까지는 부담 없는 가격대니까 목표가 12,000원 정도 설정하시고 비중은 8,000원 혹시라도 언더로 떨어진다면 추가 매수한다는 생각으로 한 20% 정도 채우셔서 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.
떨어지면 더 사도 괜찮다. 20% 정도로 지금 최대 비중을 얘기해 주셨고요. 12,000원 목표가로 제시됐습니다. 해외 수출이 무엇보다 중요하다. 일본은 확인했고 그 다음 매출까지도 하나 단계로 좀 체크해 나가자라는 게 중요한 포인트였습니다.